지켜본다. 아, 지켜본다. 일 대일 채팅. 저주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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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고 할 뻔. 어, 패밀리들 전부 사랑합니다. 자, 공김 기현 동창 왜 뉴타 왔어요? 가지가 이쁘 뭐야? 뿌리 뭐, 뭐라고 쓴 거야? 뿌리부터 잘라야 형. 가지가 이쁘게 자라지. 아, 나 빡빡이라고? 엄마, 전화 받아. 엄마, 전화 받아. 엄마,
아니 잠깐만. 아니 형 잠깐만.
엄마.
아니 어이 나 듣다 어이가 없어. 아니 형 그거 말고. 아니 뭐 과대 해석 뭐예요? 아니 그게 아니라 저 형이 아까 그 어 저기 저 어 저 신입인데 어 저거 컷 신입인데 봐달라 그랬잖아 저 사람이.
음,
아니 잠깐만 그 그림 좀 내려놔 보고.
음,
그래서 신입이니까 이 뿌리잖아 신입이.
음,
이 뿌리부터 이쁘게 잘라야지 가지가 이쁘게 자라지 않을까.
음, 음,
음 나의 의견이었지. 형이 빡빡이라는 건 절대 아니었고 음 이거 다 저기 테일단들이 선동하는 거고.
음, 음,
어, 나는 이제 형 많이 좋아한다. 음, 딱 이런 말이었지.
음, 아, 그렇구만. 음, 그러면은 뭐 이제 아주 아주 좋았다.
음.
어, 이게 내 동생이지.
아, 아주 좋았다.
어, 그냥 악질은 그냥 뿌리부터 그냥 칵 그냥 맞지.
어, 어, 그래, 그래. 여러분들 그,
음,
그러니까 그 레오 형하고 시온 형 그런 거 막 결혼하는 거나 그런 거 절대 그려주세요.
음. 이러고 나간겨. 료타는 나를 흑화하게 만드는구나. 몇 시지? 열 시, 열한 시 십 분. 열한 시 십 분이니까 내가 열두 시에 방송을 끝내고 집에 가서 집에 가는데 오늘 집 안 들어갈라 했는데 들어가야겠네. 아, 집에 없어? 음, 괜찮아. 어떻게든 찾아지더라. 그러면은 딱 한마디만 하고 다시 주카탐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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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런 싸가지 없는 놈의 씨. 감사합니다.